네.
영상 편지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영상 편지 전에 제가 사실 오늘 너무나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어제 전화를 했었는데 사진 혹시 있냐고 제가 저랑 같이 찍은 사진이 사실 생각해보니까 저희 사이에 사진을 찍어놓은 게 없던 것 같아요.
네. 사진, 예.
그래서 혹시나 있냐고 했더니 한 5년 전에 찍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폴라로이드로. 제가 데뷔하고 직전에. 그래서 제가 거기다 이렇게 사인을 해줬더라고요.
예.
신동 해가지고 슈퍼주니어 거의 처음이었을 거예요, 제가.
예.
동생한테 사인해준 게. 그래서 그걸 보내달라고 연락을 드렸더니 스캐너가 고장났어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떡하지? 그랬더니 동생이 그럼 오빠 내가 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와 있습니다.
한 번에 알겠어요. 한 번에 알겠어요. 신동 씨 동생 다영 씨.
닮았네. 다영양.
다영양.
일단 네, 자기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안다영이라고요 하고요. 저 14살인 저 중학생입니다.
아, 씩씩합니다.
평소에 신동 오빠가 잘해줘요?
네, 진짜 완전 잘해줘요.
오. 근데 왜 올백 안 맞췄는데 뻥쳤어요?
예.
컴퓨터 갖고 싶어서요.
아니, 감히 오빠랑 말하는 톤도 비슷하고.
저 오빠 안 닮았는데?
아, 저희가 볼 땐 닮았는데.
주변에 오빠 자랑 많이 했어요?
예.
네.
오빠가 분장하는 거 보셨죠?
네.
어떤 분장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에 드는 거 없었는데?
아.
예. 아니 비스트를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리더 이특 오빠는 어때요?
잘생겼어요!
그러면 비스트보다 이특 오빠가 더 좋아요?
비스트가 더 좋아요!
예. 우리 그러면 윤호 오빠도 와 있죠?
네.
현중이 오빠도 와 있죠?
네.
준호 오빠도 와 있죠?
네.
성기 오빠도 있죠?
네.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비스트가 제일 좋아요!
야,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아니, 야, 방송을 잘하시네. 잘한다.
미래 꿈이 뭐예요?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의사 검사?
의사 검사.
예, 왜 의사하고 검사 될 거예요?
돈 많이 벌려고. <laughs>